유력한 차기 노벨 물리학상 후보로 거론되는 박사가 의문의 자살을 합니다. 벽에는 카운트다운 숫자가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같은 시기 엠아이티를 졸업하고 나노테크놀로지 회사를 운영하는 오기. 그녀의 눈에도 어느 순간 카운트다운 숫자가 보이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오기에게 다가오는 낯선 여자.
Your countdown.
뭔가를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연구를 중단하면 카운트다운이 멈출 거라는 경고성 조언을 남기고 사라집니다. 다이아몬드도 쏠 수 있는 고분자 나노섬유. 모두 지켜보는 앞에서 테스트에 성공하지만 결국 연구 중단 지시를 내립니다. 카운트다운도 사라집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외계인의 의식 접속기를 통해 그 비밀이 밝혀집니다. 지구의 존재를 알게 된 외계인은 불안정한 자기네 행성을 떠나 지구로 출발합니다. 도착 시기는 대략 사백 년 후. 하지만 그 사이 지구인들이 자신들의 기술을 능가할까봐 두려워 양성자에 새긴 특수 컴퓨터를 빛의 속도로 지구로 쏘아 지구인들을 감시하고 지지자들을 이용해 위협이 될 만한 인물들을 제거해갑니다. 전세계 입자가속기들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오류에 시달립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외계인의 음모를 알게 된 지구인들도 나름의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넷플릭스에서 방영 중인 드라마 삼체였습니다.